박수를 받으며 이명호 감독님과 임시완 씨, 이선빈 씨, 이시우 씨, 그리고 강혜원 씨가 무대 위로 오르고 계십니다. 네, 함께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소년시대에서 장병태 역할을 맡은 임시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빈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년시대에서 부여의 흑거미 박지영 역을 맡은 이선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시우 씨,
네, 안녕하세요. 소년시대에서 아산 백호 정경태 역할을 연기한 배우 이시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혜원 씨.
네, 안녕하세요. 소년시대에서 강선화 역을 맡은 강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이분들과 함께.
어, 제일 크게 신경을 썼던 부분은 어, 이제 아무래도 극과 극의 상황을 오가야 되기 때문에 그 어떤 그 격차를 어떻게 명확하게 줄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떤 하지만 그 본성은 또 그대로 남아 있을 거기 때문에 그 본성을 어느 것을 본성이라고 쳐서 그것을 남겨둘 것이냐에 대해서도 고민을 했었고, 그 제일 크게 극명하게 그 고민을 해본 결과 제일 크게 극명하게 좀 어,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아무래도 의상적인 부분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좀 의상적인 부분으로 극명한 그런 차이점을 좀 줘보려고 시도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어, 이번에 충남의 딸 이선빈 씨가 소년시대를 함께했다라는 건 이거 운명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충남의 딸입니다, 제가. 네. 네. 그냥 제 거였죠.
어, 네.
제 거였고.
대본을 딱 보고 어땠어요, 느낌이?
일단 먼저 대본을 읽었을 때 어, 그냥 저희 아버지가 계신 거예요. 그리고 또 저희 삼촌이 있는 거예요.
어, 친구 있고.
네. 그리고 또 뭐 저희 어머니가 계시고, 그러니까 읽을 때마다 대사들이 보통 처음 받는 대본을 읽을 때 이게 어 무슨 상황이나 어떤 뭐 이런 컨셉을 모른 채로 보니까 이게 좀 접근하기 어려운 대본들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제가 어린 시절에 엄마나 아빠 또 삼촌의 대화들을 듣는 것 같은 그런, 네, 그런 대사들이 많았었고, 그리고 왠지 모르게 어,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을 것 같은데 살짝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제가 여태까지 했던 역할들 중에서. 그래서 굉장히 접근이 쉬웠어요. 솔직히 좀 혜택을 받은 거죠. <laughs> 혜택을 받은 거죠.
이것은 내 거다.
네.
네.
너무너무 그런 느낌이 강하게 왔었고, 또 그 안에서 주는 대본의 힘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보는 순간 굉장히 웹툰 빠르게 넘어가듯이 굉장히 빨리 읽혔고 템포가 너무 좋았어요. 글로 읽는 건데도 너무 좋아서 와, 이거는 이대로 나오기만 해도 어, 저희가 연기를 이대로만 해도 굉장히 보시는 분들이 너무 즐겁게 볼 수 있을 것 같다.
음.
뭐 충남에 대해서 잘 모르더라도 굉장히 아, 여긴 이렇구나, 이 충남의 이 시대는 이랬구나에 대한 감성을 굉장히 새롭고 재밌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매력이 아주 흠뻑 빠졌었습니다.
아, 지금 충남의 딸답게 예, 어, 에너지가 너무 좋고요.
네, 충남 화이팅!
예.
어, 무엇보다 어, 상황이 주는 코미디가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충청도 사투리만이 줄 수 있는 어떤 유쾌함과 유머가 어, 대본을 볼 때 계속 막 사투리가 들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어, 그래서 촬영을 하면서 이제 대본 분석을 하기 위해서 대본을 펼쳤는데 저도 모르게 이제 시청자의 입장에서 대본을 계속해서 넘기고 있는 어, 그런 현상들을 겪으면서 아, 이 대본은 정말 흥미진진한 대본이구나, 흥분시키는 대본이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보게 되는 예. 살아 움직이는 대본이었네요, 그야말로.
네, 맞습니다.
어, 혜원 씨는 어떠셨어요, 보시면서?
네.
어, 저는 일단 개그 코드가 딱 너무 제 취향이어서 <laughs> 특히 그런 부분이 기대가 많이 됐고요. 또 어, 사투리 대사가 되게 많았는데 다른 배우분들이 다 너무 잘하시니까 어떻게 잘 살릴까라는 그런 부분도 기대가 많이 됐고, 음, 또 이게 또 유쾌함은 물론이고 드라마가 긴장감이 있어서 시청자분들도 몰입감 있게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혜원 씨의 새로운 또 도전도 예, 만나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네. 네.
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캐릭터 판넬이 놓여져 있거든요. 제가 이제 호명하면 한 분씩 판넬을 공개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 일단 여기 써져 있는 대로 말씀을 한번 드려본다면 이름 장병태인데 어, 전국적으로 유명한 어, 싸움으로 유명한 어, 정경태와 이름이 비슷했죠. 그래서 어, 사실은 어, 그 싸움의 전설과 전혀 상관없는 온양의 찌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전학과 동시에 어, 그 학교가 그 이름이 헷갈려서 어, 접수가 된 거죠. 그 스스로 접수를 한 게 아니라 어, 하지만 그 찌질함 속에 그래도 어떻게 많이 맞고 지냈기 때문에 이 맷집이 또 상당했습니다.
아, 최상이에요, 지금.
그래서 네, 그래서 어, 유일하게 좀 내세울 수 있는 것이 맷집이었는데요.
예.
어, 과연 이 싸움 실력을 맷집으로 이제 어, 메꿀 수 있을지 없을지 어, 그것에 대해서는 어, 시청 이 시리즈를 시청해 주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어, 어, 그 부여장이 되기 전 실제 병태 모습일 때가 더 편했던 것 같고, 아 이거를 찍으면서 아 그래 나의 진짜 모습은 병태였구나, 이걸 잊지 않아야 되겠다.
음. 음. 아, 그래요.
어, 어디 가서 되게 정상적인 척하고 뭐 그렇게 살고 있는 그 모습이 내가 진짜가 아니라 실제 제 안에 있는 건 병태의 그런 찌질함으로 무장한 사람이다. 그걸 절대 잊, 잊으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냈죠.
아, 이렇게 또 이야기하는 모습 자체는 지금 너무 멋진데요.
아 지금 그런 척하고 있죠.
아, 그렇죠. 하지만 내 속은 아니다.
목걸이 뭐 참. 예, 예.
예. 자, 이선빈 씨 이름 박지영. 별명이 부여의 흑거미, 특징 본 모습을 숨기는 아주 탁월한 능력이 있는 그런 인물인데 본 모습 무엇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어, 어, 네, 감사합니다.
어, 요런 또 sweet함까지 시완 씨. 예.
역시 <laughs> 어, 먼저 정의감이 이제 만렙이라고 하죠.
그쵸.
정의감이 만렙인데 우리 지영이는 어, 정의와 약자를 향해서 주먹을 쓸 줄 아는 그런 멋있는 친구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네, 아, 싸움 실력, 어, 너무 멋있죠, 여러분.
싸움 실력이 또 최상이에요. 예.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싸움 실력이 이 정의감에서 나오는 싸움 실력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이 내숭 별 하나, 이게 정말 저는 굉장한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하, 생각을 하거든요.
어. 네.
이게 어, 한 사람 한정으로 나오는 내숭인 것 같아요.
어.
그게 아무래도 이제 병태에게 제가 가끔 내숭을 부리는데 왜 어릴 적에 소꿉친구를 오랜만에 커, 커서 만나버리면 그 알게 모르게 너무 반가우면서 그 쑥스럽고 이제 너무 오랜만에 봤으니까 좀 더 어른이 된 나를 보여주고 싶고 살짝 이런 데에서 나오는 내숭이어서 하나를 주신 게 아닐까.
음. 그런 게 있죠. 저
하, 지영이가 어, 두 가지의 모습을 갖고 있어요. 어, 정의와 약자를 위해서 이제 주먹을 휘두를 줄 아는 그런 싸움 실력을 가진 친구, 그리고 또 반대로는 차분한 모범생의 모습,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나 가족한테는 그 이제 싸움 실력을 숨기는 거죠. 그래서 그 왔다 갔다 하는 포인트가 굉장히 재밌었는데 이제 그 갭을, 갭의 차이를 보여줘야 하니까 그 싸움 실력이 좀 굉장히 멋있고 좀 날쌔 보여야 했거든요.
음.
그리고 워낙 저희 소년시대 안에서 나오는 액션은 어, 좀 진짜 생활 액션이랄까요? 그러니까 정말 역동적인 액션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촬영 중에 롱테이크, 원테이크로 가는 촬영, 네, 네, 액션 씬이 있었는데 정말 저희 무술팀이 무술 감독님이 정말 디테일하게 많이 많이 신경을 써주셨고 또 감독님께서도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으세요.
한 번에 쭉 가는. 예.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현장에서도 같이 수렴을 하면서 만들어가니까 이건 제가 그냥 시키는 대로 따라하기만 해도 좀 플러스가 되는 무술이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네, 좀 느낌이 많이 달랐어요.
이번에 처음 해보는 또 액션을.
네.
어, 네. 이름은 정병태고요. 어, 아산 백호라고 불리는 이제 전설의 칠 대 일의 주먹 하나로 주변 학교를 평정한 친구고요. 어, 이 싸움 실력이 별 다섯 개인 만큼 카리스마도 별 다섯 개고 또 그만큼 어, 여유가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음.
어, 약 뭐랄까요? 어떤 그 호랑이 같은, 호랑이가 사냥하기 전에 그런 어떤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듯한 어, 그런 여유도 갖고 있는 친구고요.
음.
어, 반대로 자비는 아예 없는 것 같습니다.
야, 여유는 있는데 자비는 없다.
네네. 그 본인을 딱 이제 건드리면 이제 무자비하게 네, 바뀌어버리는 그런 아주 재밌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우리 정경 십칠 대 일이 본인이 일인 거죠.
네네. 네, 맞습니다.
보통 우리 십칠 대 일이라고 하면 우리 십칠 명 중에 한 명인데 일인 거죠.
네네. 네, 맞-
아, 좋습니다. 어, 전설의 아산 백호. 야, 그 싸움장이 되기 위해서 사실 액션 훈련이 필수였을 텐데요.
네네.
트레이닝 과정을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어, 사실 액션에 대한 걱정이랑 두려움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현장에서 기다려주시고 어, 액션 스쿨 한두 번 갈 때마다 저도 막 이제 흥분이 되면서 너무 재밌어서 어, 이제 시작 한 시간 전에 가서 또 몸 풀고 끝나고 또 한 시간 연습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고요. 어, 그래서 액션씬을 생각보다 초반에 많이 찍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후반부에 이제 액션에 이제 재미가 들어가니까 액션씬이 끝나서 아, 액션씬이 또 있으면 좋겠다 약간 그런 욕심도 생겼던 것 같아요.
아쉬웠던. 아니, 지금 혜원 씨를 보니까 진짜 소피 마르소 느낌이 나면서 당시에 우리 예, 책받침 여신이었죠.
진짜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일단 이름은 강선아이고 청순함은 별 다섯 개 있는 거.
최강.
네, 최강.
예.
청순한 미모는 물론이고 flirting skill도 이렇게 뛰어나서 모든 남학생들을 선아한테 반하게 만들 수 있는
어, 지금도 말씀하시면서 flirting을 지금 들어간 것 같은데요.
아, 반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고요.
예. 아, 네, 네. 네.
또 근데 또 그런 반면에 누군가를 대하는 진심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아는 자기 자신을 진짜로 좋아해줄 남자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네. 어, 이게 아무래도 별명이 부여의 소피 마르소다 보니까 소피 마르소가 팔십 년대 청순미의 아이콘 대표 같은 배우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의상이나 헤어 메이크업 등 외적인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특히 선아를 완성하는 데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laughs> 또, 네. 또 작품을 준비하면서 감독님이랑 <laughs> 얘기를 많이 했는데 어, 선아는 누구에게나 호감을 살 수 있어야 한다는 인물이었는데 그런 선아만의 매력이 돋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또? 음. 아, 좋습니다.
네.
지금도 온전히 오롯이 선화가 된 느낌인데 저 뒤쪽을 아련하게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 <laughs> 혜원 씨 아련하게. 네. 이 모습이죠? 네. 아, 선화 그 자체. 선화 그 자체예요. 아, 대단합니다, 진짜. 네. 뭐 또 준비되어 오셨어요. <laughs> 임시완 씨는 제가 알기로 이제 고향이 부산이잖아요.
아, 부산이죠.
부산이잖아요. 근데 이번에 충청도 사투리 연습을 꽤 하셨어야 했겠어요.
아, 이게 전혀 그러니까 다른 언어를 구사를 해야 되는 거였기 때문에 어, 대략 한 삼 개월 정도 따로 제가 부탁을 좀 드렸어요.
음.
선생님이 꼭 필요할 것 같다.
음.
그래서 선생님, 사투리 선생님, 그 배우분이신데 이제 저한테 이제 완전 일 대일 그 선생님으로 붙어주셔가지고 그 선생님과 사투리를 한창 열심히 배웠었고, 그래도 좀 부족한 마음이 들어서 어 제가 어학연수를 짧게나마 시간 날 때 일박 이일로 <laughs> 어학연수를 부여를 실제로 한번 다녀와서 거기에 있는 이제 거기에 계신 어 현지 원 원주민들과 이제 원, 원어민들과 <laughs> 원주민, 원주민이 아니고 원어민들 분들과 이제 대화를 이렇게 시도를 하고 이렇게 실제 회화를 좀 어, 예, 적응도 해보고 그렇게 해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디로 다녀? 부여 다녀오셨어요? 어, 어, 실제로? 예, 원어민. 예, 예. 열심히 준비를 했다. 아,
아, 원어민, 여기 원어민님께서는 워낙 어, 스케줄이 이제 바쁘시다 보니까 이 가외비가 실, 이게 어마무시하게 감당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현장에서
<laughs> 상당할 것 같고, 예. 사실 뭐, 예, 타고나기를 또 워낙 우리 또 이선빈 씨는 내가 진짜 제대로 만났다라고 아까 표현해 주셨는데, 자, 그렇다면 사투리 왕으로서 지금 기분 시원하게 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지금 기분이요?
예. 아니면 뭐 기자님들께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어, 지금 기분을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왜냐면 충남 사투리로 기자님들께 한마디를 한다면 뭔가 너무 버릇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제가 편하게 아 뭐요 여기 천국이요?
예.
<laughs> 기분이 너무 좋다고요.
와, 와.
<laughs>
어, 아무래도 이번에 그 비슷한 또래의 배우분들이 대부분이 다 많이 모였어요. 어, 비율적으로 비슷한 또래의 배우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거기다가 특히나 또 이제 같이 고등학생, 고등학교 교복을 같이 입은 것 자체가 좀 그런 동질감을 주는데 굉장히 큰 많은 기여를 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어떠한 한 그룹에 묶여있는 그런 연대감, 그런 것들을 느끼기가 되게 쉬웠고, 어, 그래서 그런 연대감 속에서 마치 어, 좀 과거로 돌아가서 실제로 고등학생으로서
된 거.
이렇게, 어, 학-, <laughs> 교실 안에서 막 떠들고 웃고 떠들고 그랬던 기억들도 나고요. 어, 실제로 음, 고등학생 생활을 한 것 같아요. 어떤 수업이 들어간다 그러면 왠지 모르게 졸리는 느낌도 들기도 하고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런 느낌도 들고, 예.
희한해요. 예. 연기임에도 불구하고, 예.
<laughs> 뭔가 졸린 느낌이 들기도 하고, 예.
희한하네요, 정말. 시, 예.
재밌었습니다.
아, 듣기만 해도 재밌는데 시우 씨, 현장의 분위기 메이커 누구였습니까?
아, 네. 네. 어, 현장 분위기 메이커는 모르겠습니다. 각 씬마다 뭐, 뭐 시완 선배님이랑 할 때는 시완 선배님이 또 분위기 만들어 주시고, 선빈 선배님이랑 할 때도 선빈 선배가 또 만들어 주시고, 또 이제 혜원 씨랑 할 때도 혜원 씨가 만들어 주고, 그리고 이제 이제 농고 이제 학교 친구들, 네네, 이랑 있을 때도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느낌이 달라서. 예. 배경이, 그렇죠? 예.
처음에는 이제 친구기 때문에 이제, 이제 호흡들을 만들어갔어야 했는데 나중에는 어, 정말 현장에서 딱 만나서 인사하면 사투리로 정말 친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네네, 그런 것들이 어, 잘 녹아들었을 것 같습니다.
이 <laughs> 오, 육, 칠, 팔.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오, 오 좋아. 오 병태, 오 병태, 병태 좋아, 병태 좋아, 병태 좋아. 에서는 시리즈 안에서는 병태만 하죠.
병태만 하는 거죠.
아, 이걸 함께합니다.
이게 너무 부러웠었어요.
그 모습이.
네, 지금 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특히 시우가 굉장히 많은 욕심을
어,
아,
냈었거든요.
냈었어요?
예.
정말 다 하고 싶었는데.
아, 그랬어요? 충남의 딸 이선빈 씨 어땠습니까?
네,
임시완 씨의 충청도 연기 사투리.
정말 사실 리딩 때부터 이 충남의 딸이 굉장히 놀랬습니다. 아니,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다들. 선배뿐만이 아니라 거기 와 계신 농고 친구분들이 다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리딩을 하다가 계속 대본을 봐야 되잖아요. 보다가 누구, 누가 이렇게 잘하나 계속 볼 정도로.
어, 내 친구인가 싶어가지고. 예.
네, 어, 혹시 충남? 근데 여기도 어, 충남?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제 감독님께서 어 이제 선배님을 비롯해서 어 다른 농구 친구들 그리고 이제 전 출연자들이 사투리 그 수업을 다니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억나는 게 감독님 그럼 저는요? 그랬더니 <laughs> 너 저는 의사를 물어보지도 않으시고 바로 저를 믿어주신 거죠. 와, 그래서 촬영장에서 이제 다들 사투리 쓰는 걸 보는데 특히 그 충남인들만의 그 특유의 비음이 있어요. 네, 충남 사투리를 할 때 그냥 이렇게 말하는 거랑 아 그런 거 아니요 하면서 여기로 말하는 게 있는데 그거 그런 디테일을 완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 임시완 씨가.
그리고 거기서 더 가면은 충남 사투리 쓰시는 분들이 말이 굉장히 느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화가 나거나 억울하거나 뭔가 자기에 대해서 어필을 할 때 그 누구보다도 말이 빠른 게 충청남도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 그런 포인트들을 그냥 어떻게 그 삼 개월 동안 그리고 그 어학연수가 굉장히 빛을 발한 건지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잘 하시더라고요. 예.
부, 부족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히려 기가 죽어가지고 <laughs>
네, 부족.
이야,
저도 열심히 해야 될 수밖에 없었어요.
선배
그 효진초이님한테 직접 댄스 레슨을 받으셨잖아요.
네.
원래 그 아이돌 출신이시고 춤을 되게 오랜만에 추신 것 같은데 그 레슨을 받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고 어려움은 없으셨는지 그 촬영 후일담 궁금합니다.
어떠셨나요?
어, 일단은 그 어, 효준초이님과의 인연에 대해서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음, 그 제가 팬미팅을 어, 작년에 이번 연도 초인가 자, 작년이었나? 어, 그 팬미팅을 하면서 인연이 닿아서 그 뒤로부터 개인적으로도 춤을 좀 배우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틈날 때마다 그냥 기본 춤에 대한 기본기부터 시작해서 어, 정말 춤의 기초부터 이렇게 다지는 그런 걸 하고 있었는데 어, 마침 또 이번 소년시대에서 춤을 추는 씬이 생겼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또 사실 되게 어, 굉장히 바쁘신 분이죠.
음.
이 저 저에게 그냥 그 그렇게 어, 드라마에 들어갈 춤을 가르쳐주고 그럴 만한 시간이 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분이 어, 굉장히 대단하신 분인데 어, 제가 좀 무리하게 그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흔쾌히 또 이렇게 가르쳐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또 어, 감사하게 그렇게 배우고 어, 좀 재밌게 배우기도 하고 어, 그러면서 또 좀, 좀 장인에게 배우니까 마냥 재밌기만 한 게 아니라 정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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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런 식의 인고의 시간도 버텨내면서 만들어낸 네, 그런 춤이 바로 그 박남정 선배님 널그리며 이 춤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겪으면서, 예.
어, 지금 그 이제껏 했던 작품 중에서 어, 이 병태라는 캐릭터가 어, 굳이 어떠한 그, 그 지능으로 따지면 제가 맡았던 캐릭터들 중에서는 아마 제일 하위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캐릭터를 처음 맡아본 것에 있어서 되게 좀 어, 새로운 도전이기도 했고, 그리고 제가 막 그 어떠한 똑똑한 척을 안 해도 되니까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도 덜하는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음, 캐릭터를 하나하나 해 나가면서 어떠한 점을 캐치를 하게 됐냐면, 누군가의 마음에 어, 쉽게 다가가는 장치, 어떤 그런 장치 같은 것들 중에 하나가 유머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유머가 있을 때에 어떤 상대방과의 마음이 동하기가 더 쉬워진다라는 어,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그 유머라는 것, 코미디라는 것의 유리한 점을 점점 더 어, 익혀가고 있는 중이었고, 때마침 어, 그런 생각을 점점 발전시켜 나가는 와중에 소년시대 드라마 이, 이 시리즈의 대본을 받게 되고요. 그러면서 어, 저라는 사람을 보면서 잘 아, 기자님도 잘 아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막 어떠한 개그가 뛰어나고 유머러스하고 그런 사람이 아닌데, 예, 그죠?
우리가 잘 알죠. 예.
예. 그런 저를 보면서 웃을 수 있고 그리고 미소를 지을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대본이라고 하면 저는 안 할 이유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모습들은 아마 저의 팬분들뿐만이 아니라 어, 저를 잘 몰랐던 분들, 어, 저에 대해서 정보가 많이 없었던 분들도 그런 코미디로서 더 어떤 동질감을 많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네, 우리
뭐 다른 <clears throat> 드라마나 영화를 따로 레퍼런스 삼아 참고하진 않았던 것 같고요. 오히려 그 뭐라 하죠? 그 동물들이 그 사냥하는 영상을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 그 호랑이가 그 사냥하기 전에 그, 그 내 표정이나 어떤 그 긴장감을 만드는 어, 네, 네.
표정이나 예. 다큐멘터리를 보셨군요. 오.
평소에 그런 걸 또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어, 어, 경태 느낌을 좀 찾으려고 참고도 해봤던 것 같고요.
오, 오.
어, 감독님과 많이 나눴던 대화는 어떤 그 서늘한 표정과 더불어서 어떤 속을 알 수 없는 웃음 같은 그런 느낌들을 주기 위해서 네, 많이 연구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일단 선배님이랑 같이 하면서 되게 어떤 씬이든 몸을 아끼지 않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연기는 물론이고 제가 촬영하는 순간 중에 긴장할 수 있는 순간이 있는데 그런 순간에도 제가 긴장을 하지 않게 되게 편하게 대해주려고 해주시고, 또 촬영을 할 때에도 항상 많은 배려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따뜻한데 혹시 임시완 씨가 해줬던 이야기 중에 기억에 남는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현아, 다시 해도 돼. 어, 괜찮아.
아,
이럴 때 그게 정말 저는 다시 하기 좀 어려울 수 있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죠. 내가 얘기하기가 좀, 예.
네네. 그런 상황에서 먼저 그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상대 배우가 이렇게 얘기해주면 정말 마음 편하게 다시 할 수 있죠. 아, 임시완.
어, 제가 개인적으로 조언을 해준 기억이 단 한 번도 없어가지고 굉장히 부담스럽게 제가 어, 듣고 있었는데 아, 너무 포장을 예.
그게 가장 큰 힘이죠. 다시 해도 돼라는 게 얼마나 큰 힘입니까?
아,
예.
어, 저희가 있는 그대로 어, 사실 원래의 모습 그대로 멋있는 척 하지 말, 마, 멋있는 척 하지 않고 그러니까 정말 있는 그대로의 부족한 모습을 마음껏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리즈였던 것 같습니다. 어, 어, 저희의 부족한 모습, 어, 불안, 아직 완성이 되지 않은 모습들을 보시면서 그 속에서 어, 나타나는 어, 생기는 정말 재밌는 것들, 그런 부분들 보고서 어, 마음껏 웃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빈 씨.
어, 먼저 제가 올해 작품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첫, 올해 첫 제작 발표회인데 아, 이렇게 많은 기자님들이 와주신 게 좀 솔직히 정말 감동이에요. 이렇게 추운데 또 저희 작품 어, 이렇게 많이 좋은 말씀 많이 많이 해주실 거라고 또 저는 믿고 있고요. <laughs> 그리고 저희가 어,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 시대를 살아오셨던 분들한테는 그 시절, 그 시대 때 향수를 어, 느낄 수 있는, 그리고 또 감동이 있을 수 있는, 그리고 또 모르는 그 시대를 살아오지 않은 많은 친구들에게는 아, 이런 시대가 있었구나 하는 새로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재미를 어, 찾아갈 수 있는 시리즈로 만들기 위해서 저희 모두가 정말 노력을 많이 했으니까요. 어, 예쁘게 봐주시고 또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시우 씨.
어, 네. 어, 소년시대 여기 계신 감독님, 뭐 여기 있는 배우뿐만이 아니라 어, 정말 모든 배우들과 스태프들이 정말 뜨겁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그 날씨도 뜨거웠고 이 마음도 정말 뜨거웠는데 어, 그 열기가 고스란히 전달돼서 어, 함께 즐길 수 있는 드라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강혜원 씨.
어, 네. 저희가 한여름에 이렇게 한여름이지만 너무너무 다들 즐겁고 재밌게 촬영을 한 작품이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년시대 좋아요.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다섯 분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실게요.